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 토요일 아침 후아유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 무릎신학교 영생입니까? 인생입니까의 주제를 가지고 무릎신학교가 앞으로 무릎 알에프 십사 기 전반적인 진행되어질 내용들을 듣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땅의 삶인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릎신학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내도록 삶의 끝 인생으로 살지 않고 영생으로 가도록 하는 실천 신학 훈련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는 삶, 하나님께 붙들리는 삶, 명명 과정을 이뤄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을 하고 있기에 저도 이 사역에, 이 훈련에 전심으로 동참할 것입니다. 오늘 모처럼 만에 이루어진 방언 클래스가, 오픈 클래스가 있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앞으로 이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영이 바른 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올바른 방언을 통하여 주님과 영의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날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